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좌 유튜버 얀손입니다. 단계별기타 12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강까지 슬로우고고 2패턴과 3패턴을 배웠죠. 이번 강에서는 3패턴을 조금 변형한 3.1패턴을 배워보겠습니다. 이쪽 화면 보시죠. 3패턴에서 다가단의 단을 16분음표 2개로 쪼개서 다가로 만든 게 바로 밑에 3.1 패턴이 되죠. 근데 왜 4패턴도 아니고 3.1 패턴이냐 하면, 저 3.1 패턴은 그냥 3패턴으로 쳐도 무방하다고 생각돼서 3.1 패턴이라고 해봤습니다. 앞으로 배울 패턴들의 3박은 다가단으로 되면 .0 패턴으로 하고 다가다가가 되면 .1 패턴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3패턴은 3.0 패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먼저 3패턴 읽어보실까요? 단든 딴다가 다가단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단 딴다가. 이번엔 3.1 패턴 읽어보시죠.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이제 한번 쳐보죠. 먼저 3패턴 쳐보겠습니다. 뮤트 하시고 하나 둘 시작. 단든 딴다가 다가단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단 딴다가. 여기 3패턴이죠. 이번엔 3.1 패턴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3패턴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3.1 패턴은 그냥 되죠. 그래서 이번 강에서는 2패턴과 3.1 패턴을 섞어서 연주할 수 있는 곡을 두 곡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곡은 마음과 마음의 그대먼곳에 라는 곡입니다. 이 곡도 가요제 대상곡이죠. 1985년 MBC 강변가요제 대상곡입니다. 이 곡은 화음이 아주 아름다운 곡이죠. 남자 여자 혼성으로 구성된 팀입니다. 이때는 보통 남자들이 통기타를 치고 또 작곡도 하면서 노래 잘 부르는 여자 후배나 여자친구에게 원음을 노래 부르라고 하고 본인은 화음을 넣어주는 그런 그림의 곡들이 많았죠.
그러면서 둘 사이에 오묘한 그런 관계가 되죠. 그럼 악보 한번 보시죠. 악보를 보시면 빨간색으로 괄호하고 숫자가 써있죠. 그 숫자의 의미는 패턴을 의미합니다. 3.1, 2, 1 이렇게 써있죠. 3.1 패턴, 2 패턴, 1 패턴, 이걸 말합니다. 코드 한 개 들어간 마디는 무조건 3.1 패턴으로 치고, 코드 두 개 들어간 마디는 무조건 2 패턴으로 칩니다. 저번 강에서 너의 의미 배울 때랑 비슷하긴 한데, 너의 의미 때는 홀수 마디, 짝수 마디 이렇게 패턴을 나눴는데, 이 곡에서는 홀수 짝수보다는 마디의 코드 개수로 패턴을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다 보면 18마디에서 코드 3개가 나오죠. 거기서 두 박자는 1패턴을 칩니다. 1패턴 오랜만에 보시죠? 다들 까먹으셨을 것 같은데 1패턴 다시 한번 복습해 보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이거 기억나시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악보대로 치면 C에서 단든, E 마이너에서 단든, 그리고 A 마이너에선 E 패턴이니까 단든 딴다가 이렇게 치면 됩니다. 쭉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C에서 E 마이너로 코드 바뀔 때는 C 잡고 단든에 든에서 떼고 딴에서 E 마이너로 바꾸고 바로 든에서 또 떼고 단에서 A 마이너로 바꾸면서 단든 딴다가를 쳐주면 되죠. 이렇게 한번 오랜만에 코드 변환 연습 해보겠습니다. 먼저 C에서 E 마이너 요 변환 연습 먼저 해보겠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C 잡고 E 마이너 잡고 C 잡고 E 마이너 잡고, 먼저 C 잡으시고 단 든에서 떼고 그리고 딴에서 E 마이너 잡으시고 든에서 또 떼고 다시 단든 딴든. 시작. 단든 딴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단든 딴든. 이번엔 C, E 마이너, A 마이너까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단든 딴든 거기까지는 했으니까 A 마이너에서 단든 딴다가 여기까지만 하면 되죠.
그럼 해보겠습니다. 시작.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C 잡으시고 시작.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이제 치면서 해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단든 딴든 단든 딴다가. 이 18마디와 22마디는 똑같이 치면 됩니다. 이번에 16마디에 보면 C7 코드가 보이네요. 이 C7 코드는 C 코드에서 새끼손가락만 3번 줄 3프렛 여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변환 연습 잠깐 해보죠. 여기서 잠깐, 만약 C를 정석으로 잡으시는 분들은 C7 잡을 때 조금 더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보통 C 뒤에 C7이 나올 땐 C를 이렇게 약식으로 잡아줍니다. 물론 정석으로 이렇게 잡고 다시 C7을 잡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약식으로 잡다가 C7을 잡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럼 두 가지 모두 연습해 보죠. 먼저 약식으로 잡고 C 잡고 단든 딴다가 C7 잡으면서 다가다가 딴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새끼손가락만 잡았다 뗐다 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C 잡은 손가락은 그대로 둡니다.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이번엔 정석으로 잡았을 땐 6번 줄을 약지로 잡고 5번 줄을 새끼로 잡죠. 여기서 C7이 될 땐 약지를 한 줄 밑으로 내려오고 새끼가 두 줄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C 잡을 땐 약지가 한 줄 위로, 새끼가 두 줄 위로, 검지와 중지는 그대로 두고 변환 연습 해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시작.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단든 딴다가 다가다가 딴다가. 그런데 왜 다른 데는 한마디에 코드 두 개면 이 패턴으로 치는데 왜 여기는 3.1 패턴으로 치느냐 하시겠죠? 보통 C키에서 C에서 C7으로 가는 진행은 곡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진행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대 마음 아주 먼 곳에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이렇게 곡이 앞분위기와 뒷분위기가 바뀌죠. 이럴 땐 분위기를 더 고조시키기 위해서 리듬을 조금 더 강하고 조금 더 쪼개서 넣어줍니다.
드럼으로 친다면 뚜구두구두구두구 뭐 이런 식으로 치겠죠. 이런 부분을 fill-in이라고 합니다. 약간 즉흥적인 주법으로 치죠. 그래서 원래는 앞에 마디들을 1패턴이나 2패턴으로 연주하다가 이 16마디부터 3.1 패턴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드라마틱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번 강의에 3.1 패턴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앞에 부분에도 3.1 패턴을 많이 넣었습니다. 이 16마디를 치면 이렇게 되죠. 그런데 극적인 효과를 더 얻으려면 약간 크레센도의 느낌, 점점 세게 치는 느낌으로 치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치겠죠. 아직은 이렇게 연습하지 마시고 그냥 정확한 강약으로 치시면 됩니다. 같이 쳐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C에서 단든 딴다가 C7 잡으면서 다가다가 딴다가 하나 둘 시작. 그리고 마지막 33마디, 마지막 33마디에 느림표 페르마타가 있죠. 그 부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 곳에 있나요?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먼 곳에 있나요? C는 두 마디만 치고 맨 마지막에 드르릉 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먼 곳에 있나요? C는 두 마디만 3.1 패턴으로 치고 맨 마지막에 드르릉 해주면 됩니다. 이제 8마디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1부터 8마디까지 우만 있죠. 코드가 사랑을 위하여 코드랑 거의 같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A 마이너 F G7 C.
A 마이너, F, G7, C. 이번엔 9마디부터 16마디까지 C 잡으시고 먼 곳에 있지 않아요부터 그대 마음 아주 먼 곳에까지. 하나 둘 시작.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C, C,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C, C7. 이번엔 17마디부터 24마디까지. 여기는 18마디와 22마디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24마디까지 갔다가 다시 17마디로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G7, C, E 마이너, F, A 마이너, F, G7, C, C7, F, G7, C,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다시 앞으로 F, G7, C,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C, C7, F, G7, C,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18마디하고 22마디가 조금 어렵죠. 거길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번엔 25마디부터 맨 끝까지 12마디가 되네요. 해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C, E 마이너, A 마이너, F, G7, C, F, G7, 있나, C, 네, 이렇게 그대먼곳에 부분 연습을 마치겠습니다. 노래와 함께 전체 연습하실 분들은 전체 연습 영상 가셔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연습곡은 김원중 씨의 바위섬이라는 곡입니다. 바위섬은 김원중 씨의 대표곡으로 멜로디가 아주 자연스럽고 서정적이면서 가사가 주는 서정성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는 곡입니다. 하지만 이 곡의 가사의 의미는 남다른 의미가 있다는군요. 이 곡을 작사 작곡한 배창희 씨는 소록도를 방문했다가 영감을 얻어 완성했다는 곡으로, 고립된 섬 소록도가 마치 5.18 민주항쟁 당시의 광주처럼 느껴져서 작사 작곡했다고 합니다. 곡의 분위기나 흐름만으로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이죠. 그럼 악보 한번 보실까요? 악보를 보시면 이 패턴으로 쭉 가다가 9마디에 0이라고 써있죠. 0번은 패턴이라기보다 그냥 한번 드르릉 치면 됩니다. 이렇게 드르릉 한번 치면 됩니다. G7에서 이 패턴 단단 딴다가 치고 드르릉 치면 되죠. 이렇게 25마디도 똑같습니다. 그럼 8마디씩 해보겠습니다. 먼저 1마디부터 9마디까지, 여기선 9마디가 되죠. 첫 번째 마디가 못 갖춘 마디입니다. 4분의 4박자인데 한 박자로만 만들어져 있죠. 이런 걸 못 갖춘 마디라고 합니다. 제대로 박자를 갖추지 못한 그런 마디죠. 한 박자만 있을 때도 있고, 어떨 땐 반 박자, 어떨 땐 두 박자, 어떨 땐 세 박자까지도 있습니다. 이 곡은 원래 전주가 있어서 저 부분이 못 갖춘 마디가 아니긴 하는데, 지금 배우는 과정에서 웬만하면 전주를 제가 뺐기 때문에 저렇게 노래부터 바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못 갖춘 마디가 많이 나올 겁니다. 앞에 파도가 들어가는 부분 연습해 보겠습니다. 파도가 여기 들어갈 때는 하나 둘 셋 파도가 부서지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다음에 파도 하면서 가부터 C를 치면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파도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첫 마디부터 9마디 모여들더니까지 해보겠습니다. 이 패턴으로 쭉 가다가 9마디 0번 써 있는 곳에서 드르릉 드르릉 하고 어느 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첫 마디부터 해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셋 파도가 부서지 E 마이너 F A7 D 마이너 7 G7 C E minor, F, D7, G7, 어느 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번엔 10마디부터 17마디, 17마디에 C, D-7, G7 세 개의 코드가 있죠. 여기서 C는 2 패턴으로 두 박자 치고 D-7, G7은 한 박자에 한 번씩만 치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단든 딴다가 딴 딴, 단든 딴다가 셋, 넷. 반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17마디만. 하나, 둘, 시작. D-7, G7 칠 때 한 번씩 치기 때문에 셋, 넷, 요 박자를 잘 세면서 맞춰서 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박자 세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G7에서 바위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바위섬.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10마디부터 17마디까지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E minor, F, A7, D-7, G7, 다시 C, E minor, F, G7, C, 셋, 넷, E minor, F, A7, D-7, G7, C, E minor, F G7 C 셋, 넷. 이번엔 18마디부터 25마디까지 해보겠습니다. 18마디부터는 3.1 패턴으로 치다가 24마디 너를 사랑해 할 때 2패턴, 그리고 해 다음에 드르릉 이렇게 치면 되죠. 그러면서 이제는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쳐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E 마이너 F G7 C E 마이너 F G7 G7. 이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번엔 26마디부터 맨 끝까지 이 패턴으로 쭉 치다가 살고 싶어라의 라에서 3.1 패턴, 그리고 2 패턴, 또 라에서 3.1 패턴, 이런 식입니다. 맨 끝에 페르마타 아시죠? 느림표. 살고 싶어라 할 때 싶어, 요거는 좀 길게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C 잡으시고 26마디부터 하나 둘 시작. E 마이너 F A7 D 마이너 7 G7 C E 마이너 F G7 C C E 마이너 F 싶어 라. 맨 끝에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살고 싶어라 페르마타 있는 부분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살고 싶어라.
이번엔 한 소절이 끝나고 다음 소절로 넘어가는 그런 부분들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8마디 모여들더니 여기부터 11마디 휘말려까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G7 G7 어느 밤 E 마이너. 이번엔 16마디 흰 파도라네 여기부터 19마디 미워도까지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G7 C 셋 바위섬 E 마이너. 이번엔 24마디 너를 사랑해부터 갈매기도 떠나고까지 F 잡으시고 하나 둘 시작. D7 G7 이제는 E 마이너. 이렇게 바위섬 부분 연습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전체 연습하실 분들은 전체 연습 영상 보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